생일 뭐야?
나는 알 것 같아. 우리 시대의 가장 큰 그 탄신일 여섯 뭐 정부 한 3명 걸린 날 그날이야.
아, 그날. 그날이다.
그날.
그날이 그날이네.
1125 아니야?
1, 2 모르잖아.
그날이네.
나 진짜 모르나 보다.
몰라요.
몰라요.
20년을 살면 뭐해? 생일
어쩐데?
가라 가라.
기다려 내가
12월 28일. 국제결혼.
그러면 이렇게 아 그러면 잠깐만.
알아.
나도.
예?
같이 갈까요?
같이 가요.
5만 원 내기 해? 5만 원 내기 둘이? 안다 모른다?
몰라요.
모른다 5만 원?
알아.
안다 나 5만 원 그러면?
검색.
알면 내가 5만 원 받는 거야? 진짜? 알면 내가 받는 거야? 예?
핸드폰 뺏어. 검색하고 있어.
11월
깜빡해봐. 알면 내가 5만 원 받는 거야?
11월 25일.
아니, 찾으면 어떡해.
아니, 핸드폰 보면
핸드폰 찾으면 안 되지.
아, 너무한 거야.
아, 핸드폰 저거는 아무것도 없어. 핸드폰에 아무것도 없어. 예?
지금 봤어.
12월 10일.
음력으로는. 그건 양력 생일이고.
음력으로.
원래 음력으로 쉬어요.
네.
음력으로
음력으로 쉬지.
다 동양 사람이거든?
항상 난 양력으로 살기 때문에.
그거를 합리가 없다.
11월 27일이래.
11월?
네.
서운해하지 마세요. 20년 산 사람도 몰라요. 근데 몇 년 안 사셨잖아요.
그러니까 제가 원래 모르는 척 해주는 거고요. 12월 10일이 맞고 원래 센스가 있어서
아니거든.
아니래잖아요.
양력으로.
그래도 나보다 낫다고 생각해.
그렇죠.
왠 줄 알아? 자네가 몇 살이요? 난 그 소리 듣고. 아니, 나는 그 소리 듣고 살아.
우리 결혼기념일은 시대정보통신 오창 사무실 개업한 날.